너무 예쁘다, 색깔이.
수영 예쁘다.
색깔 봐.
특이하네.
되게 사이버틱하다.
오, 아이고.
블랙.
어, 어.
색깔 대비. 오, 이 빨간색 너무 예쁜 빨강인데?
다홍이야, 다홍.
다홍? 코랄 레드래. 뭐.
다홍이란 말 너무 오랜만. <laughs> 너무 올드하다.
<laughs> 보통. 오. 자, 유튜브 접속이 되는데. 오, 나와, 나와, 나와. 오, 우리 거 나와.
<laughs>
<laughs> 얘는 폴드. 우와, 뭐야?
오, 가벼워?
봐봐라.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이런다?
여기도 이런데 여기도 이런다고 뭔 말이야.
하이슬 차볼까요?
아,
이렇게. 애플워치, 갤럭시 워치.
어, 되게 예쁘다. <laughs>
이거 맛있대. 이거 누가 얘기했는데?
아, 진짜?
이거 연예인 누가 얘기했거든요?
아,
낙지볶음밥 이거 여기서 파는 거 완전 맛있다고.
음, 어, 싸네.
10,000원밖에 안 해요. 몇 개 들어있어?
7개.
7개? <gasps> 7개씩이나 들었는데 10,000원이면 엄청 큰 거죠?
먹어보고 더. 어, <gasps> 엄청 큰 살이 들어있네, 진짜.
게살. 진짜 킹크랩이네, 말 그대로.
뭘 고민하고 계실까?
<laughs> 나는 우리 집에서 이걸 나만 먹어. 애들이 안 먹는다? 웃기지 않아요? 어떻게 애들이 함박스테이크를 안 먹어?
아, 그럼 먹어. 진짜.
나만 먹으니까 다시 먹여볼게. 이 맛있는 걸 왜 안 먹어? 이거 완전 생, 100% 생이래요. 설탕이나 뭐 이런 거 아예 못 첨가고 그냥 아예 수박만 생으로 얼린 거. 이거 할인하네? 이거 사가야겠다.
안심합니다. 보시고 가세요.
이거 할인하면 사가려고 그랬는데. 방학템. <laughs> 뭐 먹을까?
8,000원 과즙이고요. 방부제도 없고 색소도 없어요. 건강한 여름 간식이에요.
맛있어?
맛있어.
네 가지 과일맛 있어요.
애들 먹을까? 응,
딸기, 레몬.
먹지, 무조건.
이거 하나 담자.
어, 부담지. 어.
이게 뭐예요? 채소만 최고가 뭐야?
치즈.
먹어봐. 맛이 어때?
하나 나눠 먹고 딱 와인 땡기는.
와인이야? 도가니탕. 많이, 많이 <laughs> 팔려서.
엄청 많이 팔렸네.
왜냐면 할인도 많이 하고.
어, 맞아.
이렇게 3팩 들었어요.
야, 괜찮네. 16,000원에. 도가니탕인데 심지어 도가니 비싸잖아.
비싸죠? 제일 비싸지.
전기자전거. 와, 신기하다.
되게 편해. 느낌이. 되게 편하다.
일반 자전거랑 느낌이 달라?
시트다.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뭘까? 백미러일까?
아,
브레이크.
어머.
이거 유치원용이야.
어머, 진짜 애기용이네.
어린이집용. 귀여워라. 너무 가벼워. 스탠인데요. 다른 이렇게.
너무 귀엽다, 근데.
4단 서랍 수납 테이블.
어머.
이게 바퀴가 달렸고 색깔 너무.
어머, 색깔 너무 예뻐.
이렇게 블랙도 있고요.
아,
이렇게 색깔별로도 있어. 괜찮다. 주방 정리대 세트래. 4개 들었대요. 여기 있어, 선반.
이렇게?
양념통 올려놓고. 튼튼해. 라떼, 캐러멜 마키아토, 카푸치노. 딱이다. 이런 걸 사면 되네. 김치 볶음밥 누룽지래요. 김치 볶음밥을 누룽지로 했어.
진짜네.
우리 볶음밥 먹을 때도 긁어서 먹잖아.
근데 그걸 원래 누룽지를 먹어요? 아, 누룽지를 뿌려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누룽지를 먹으라고.
먹지, 먹지. 그치. 간식으로 과자, 과자.
특이하네.
얘는 그냥 아예 끓여 먹는 누룽지.
이걸 어른들이 더 많이 드시나요, 아침에?
그쵸. 이거랑 바질 호불호 있죠?
근데 좋아하는 사람 엄청 좋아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 난 이거. 곡물 시리얼?
아주 영양가가 많은 시리얼입니다.
맛있다.
그지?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우유 안에.
곡물인데 맛있지 왜? <laughs>
언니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거.
개간장이 아니고.
게간장.
아니, 발음을 똑바로 게간장이 아니고.
게 간장.
간장. 게를 담을 때 쓰는 간장이라는 거야?
그런 게 아니라.
아니야?
게를 담을 때 쓰는 간장이 아니라 이 사람아.
뭔데?
게를 우려낸 간장인데.
<laughs> 약간 너무 무식하게 나오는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편집할까? <laughs>
아니 너 어딜 편집하려고. 부각 세일 들어갔어. 이거는 우리 엄마가 해준 게 제일 맛있어.
맞아.
먹어봤지?
진짜 맛있어.
이거랑 다시마 부각.
진짜 잘하셔.
이렇게. 이거 먹태구.
멸치하고.
얘는 멸치.
오. 소스가 찍혀있네?
마요네즈 소스가 같이 들어있어요.
어머, 먹태 맛있다.
아, 소스가 같이 들어있대요.
예.
맛있다.
맛있는데? 요볶이. 우와.
오, 맛있어 보인다. 애기들이 좋아할 맛이야.
누들 타입 과자예요?
뭐야? 과자인가 봐. 왜 간식도 돼 있어?
냉장 보관인데, 아, 포. 맛있어 보이네요.
어머.
식감이 좀 궁금하다. 너무 얇아서. 그죠? 치즈 오징어도 있어. 봐봐.
뭐야, 이건?
어머! 치즈 징어. <laughs>
<laughs> 치즈 오징어.
아, 치즈 오징어. <laughs> 오징어랑 치즈는 무슨 맛이야?
웃기다.
솔직히 조합이 그렇게 어울리진 않지 않아?
두 개 다 약간 좀 비릿비릿한데.
궁금한데? 무슨 맛일까? 와, 이게 뭐야?
젤리.
네, 이거 새로 들어온 거예요.
와.
네, 과일 과즙이
와, 이게 뭐예요? 눈알 같아.
<laughs>
신기하다.
포도 맛.
맛있다.
뭐야, 안에 뭐 터져.
씹는 것도 좋은데 얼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고.
아, 여기 감자 이거 잠깐만요.
<laughs>
넣으세요, 얼른.
이게 본인이 더 좋아하는 시연이 핑계 대고 지금 자기가 지금 먹고 싶어서 핑크 백도 있네요.
할인을 <laughs> 조카가 먹고 싶다는데 어떡해. 부모가 바람막이 들어왔네.
그러네.
이거 나 운동 갈 때 입는 거잖아.
이거 아가씨 있잖아.
어, 이쁘다.
입어봐도 되나?
입어봐도 되겠지, 당연히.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근데 너무 핑크 아니에요?
어머, 잘 어울려.
핏은 이렇게. 우와.
어,
이런 것도 나와. 가정용 소화기. 이렇게 조그맣게 갖고 다니라고.
음.
괜찮지 않아요? 시윤이 잘 갖고 놀겠지?
2만 원대 치고는 20개나 들어있어.
이거 우리 다음 주에 세일할 때, 세일하면 우리 8월에 가잖아, 휴가.
어, 그래.
우리 바닷가 가서 무조건 있어야 돼.
그래, 뭔데 이거?
<laughs> 캠핑 랜턴.
아, 어, 뭐야.
오! 눈부셔.
어, 하네.
진짜 환하다.
어, 캠핑장은 이래야 되나 봐.
너무 환한데요?
우리가
아, 조절이 돼, 밝기가.
할인해요.
할인해, 다행이다.
하나 엄마 쓸 거거든? 보라 없어?
그거 없는데요? 네이비로?
어. 완전 휴대용이네.
아, 휴가 갈 때 딱이네요.
음.
딱이다.
그걸 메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그리고 얘는 오, 요거 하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끌고 다니면 되네.
롤링 쿨러. 음.
봐봐, 이렇게 끌고 다니면 돼. 펴가지고. 이거 못 보던 거 아니야?
아, 이게, 그러니까 이거 못 보던 거 같다? 도넛?
버라이어티 크림 도넛이래요.
아,
야, 우리 점은 처음 봐요.
보이다.
초코나폴리나타? 처음 소개되는. 맛있지 뭐, 초코면.
어, 뭐야, 깜짝이야. 이거
<laughs> 깜짝이야, 나 왜 이렇게 흥분하나 했어.
빨리, 빨리.
<laughs>
반건조 고구마 슬. 어?
고구마 슬라이스 반건조래. 껍질째 찐 고구마 100% 그대로래요.
아,
이거 맛있을 것 같다, 근데 왠지. 가격이 근데 꽤 있다. 국내산이라 그런가 봐요.
그러게. 아,
할인해도 꽤 있네. 수플레 치즈 완전 맛있잖아요.
어머, 진짜 맛있어 보인다. 너 생일 없니? <laughs>
<laughs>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머.
게장.
누가 글 달아주신 거 못 봤어? 이거 엄청 달았다고.
달았다? 근데 어떤 분은 숙성시키니까 좀 덜 달아서 괜찮았다고.
아, 그래? 냉장 돈육갈비.
돈육. 헉, 되게 좋다, 고기.
아, 이거 사더라, 이거. 이거 사람 사더라.
되게 좋아요, 고기가.
시즈닝 할인하네.
이거 할인한 거 처음 봐요.
근데 이거 뿌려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긴 하더라.
렐라. 진짜 맛있죠? 너무 맛있죠?
진짜. 버터에다 이거 뿌리니까 끝이더라, 진짜.
어우, 불닭볶음면 할인하네요.
뭐라
까르보 불닭이랑 다.
어. 아니, 못 사.
아, 이거 못 들어. <laughs> 못 들어, 못 들어.
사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지금 할인.
야, 6.1kg <laughs> 못해, 못 사.
<laughs> 와, 딸기 레모네이드?
딸기 레모네이드.
딸기인데 레모네이드요. 우와.
맛있어. 그지?
와, 진짜 딸기 레모네이드네.
응, 완전 딸기 레몬.
유기농이네. 참새는 방앗간을 그냥 지나 또 방앗간 갔다.
진아 콩국.
나는 콩국수 안 먹어.
왜 콩국수를 안 좋아하지?
그게 무슨 맛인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
이거 그냥 마셔도 되지 않나?
야, 이거 봐봐요. 미모사래.
<laughs> 야, 완전 극과 극. 내가 좋아하는 거, 언니가 <laughs> 좋아하는 거.
이거 봐봐요.
오렌지라는데?
어디 써있어?
시칠리아산 오렌지의 향과.
아, 오렌지. 어우, 맛있네.
오, 맛있겠다. 안 먹었어, 아직. 여기 뭐가 알갱이가 밑에 가라앉아 있네. 그지?
어머, 어머. 진짜. 이거 내 스타일이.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이것도.
포도, 포도. 스파클링 와인이래요.
아,
맛있겠다.
너무 예쁜데?
응, 병이 너무 예뻐.